내가 돈 벌 일은 다른 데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 진한 감동을 주신 우리 김학민 작곡가님 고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에 여러분들께서는 김학민 작곡님 계속 쳐다보고 계시죠? 그래서 마지막 엔딩으로 즉석 무직 스케치를 하세요. 오늘 여러분들만의 노래를 마지막 엔딩으로 즉석으로 바로 지어버려서 불러주실 거예요. 엔딩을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총장님 혼자 걸어오셨어요. 어떻게? 외롭게. 김기현 총장님 혼자서 외롭게. 칭찬이 최고야. 칭찬이, 칭찬이 밥이야. 칭찬이 답이야. 이렇게 걸어오시다가 이제 드디어 이렇게 많은 제자들이 탄생했어요. 오늘은 수석 제자님들 오셨어요. 그래서 저 잠깐 무대로 좀 모시겠습니다. 우리 수석 제자님, 학장님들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수님, 학장님, 오늘 일단 아주 일부만 오셨거든요. 준비 올라와요. 저희 어 하혜진 교수님, 금경자 교수님 안 오세요? 얼른 오시고, 육공주, 박여순, 우리 명예 교수님 어디 가셨지? 얼른 오셔요. 김길자 교수님 왜 안 오시지? 얼른 오세요. 나이 제한이 없는 유일한 학교입니다. 칭찬만 사랑하면, 칭찬만 응원하면 누구든지 교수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칭찬 운동가가 진짜 교수예요. 진짜 학자예요. 자, 제가 잠시 한 분 한 분 소개를 하겠습니다. 개인으로 마이크가 가면 시간이 좀 많이 지연될 수 있는 관계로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참 예쁘죠? 여자가 봐도 질투날 정도로 이뻐요. 어, 우리 칭찬학교에 꽃이 되고 있어요. 혜성처럼 나타났다고 해서 제가 매일 어느 별에서 오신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미운 곳이, 사람들이 가끔 보면 성격이라든가 미운 곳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무리 떠들어봐도 미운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춘천, 이 아름다운 분은 칭찬학교에 지금 큰 별이 되고 있는 이분은 춘천 학장님이신 이성미 학장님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분을 좀 주목해 주세요. 여러분, 이분을 주목하셔야 돼요. 너무 제가 존경해요. 암 수술하러 가는 전날 암이 걸렸어요. 암 수술하는 전날 칭찬만이 살 길이라고, 칭찬 배워야 돼. 너 칭찬 배워야 돼 하고 그 전날 친구를 칭찬학교에 모시고 온 분이고요. 지금 칭찬학교의 어머니가 되고 계셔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 존경하는 분입니다.
진천 캠퍼스에서 전 학교에서 콜을 했습니다. 강사로 부탁했습니다. 초등학교에서 지금 전 학교의 강사로 뛰고 있습니다. 초등학교를 살리고 있는 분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여러분이 박수 치셔야 되는지 아셔요? 여러분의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여기는 수습 제자들만 제가 지금 모셨잖아요. 이제 여러분들의 자리이기 때문이고요. 진천 캠퍼스 이성미 학장님, 아 죄송합니다. 이미영 학장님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분 한번 보세요. 얼마나 구수하고 햇살 같아요. 저는 김나운 학장님 떠올리면 햇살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 햇살 같은 분은 대구에서 오셨어요. 대구에서 판검사, 총재, 전 다 집합! 당신들이 갖고 있는 칭찬, 아, 아, 박사학위는 아주 훌륭하지만 칭찬 박사학위를 당신이 안다면 당신은 더 훌륭해질 거야. 다 불러서 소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날 우리가 다 내려갔거든요. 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아마 여러분 주목하셔야 될 거예요. 전 우리나라의 칭찬 완전히 명강사로 지금 부상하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대구 요선, 대구 캠퍼스 김나운 학장님입니다. 티비에서 많이 보셨죠? 티비에서 많이 보셨죠? 우리 학장님은 국가대표 선수였으니까 아마 이제 들어 아시는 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아, 수원 캠퍼스 학장님이신데요. 정말 따뜻합니다. 그리고 아이들, 중고등학생들을 살리고 있어요. 언어로. 칭찬이라는 언어로 살리고 계시고요. 저희 총장님께서 수원에 정말 인재가 나타났다 하고 늘 말씀하고 계시죠. 수원 캠퍼스의 문선순 학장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예쁘죠? 꽃 같지 않아요? 저희 주선희 교수님이세요. 칭찬학교 교수님이시고 지금 일산에서 드디어 학교에서 콜을 받았습니다. 교수님이 다른 분 제끼고 교수님이 저희 칭찬 강의를 학교에 잘 부탁합니다 하고 콜을 전 학교에 지금 받고 있는 분이고요. 제가 늘 얘기합니다. 산소 같아요. 우리 산소 마셔야 되잖아요. 정말 아름다운 산소 같으신 주선희 교수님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특이하지 않아요? <laughs> 너무 멋있잖아요. 장교 같죠? 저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데 정말로 사람 냄새가 난다는 분을 미국에서 온 분한테 만났네요. 미국 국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칭찬신문 워싱턴 특파원입니다. 아마 대한민국의 칭찬이 세계를 물길친다면, 미국에서 칭찬이 일어난다면 줄리아, 줄리아 칭찬 기자님 때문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우리 사랑스럽고 매혹적인 줄리아입니다. 기자입니다. 네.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이분하고 손을 놓기 싫어요. 저 너무 사랑해요. 나도 이렇게 살아야지, 나도 이렇게 나누면서 살아야지 라고 가르쳐주신 참 서성이십니다. 칭찬학교에 모든 어떤 행사라도 참여하려고 애쓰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한테 칭찬 알리려고 이 나이에 너무 애쓰시고 그리고 챙겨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너무 훌륭하셔서 저희 김기현 총장님께서 이런 분은 명예교수로 위촉하셔야 된다고 하셔가지고요. 우리 저희들의 자랑스러운 명예교수님이신 박여순 교수님 감사합니다. 이분을 좀 잘 만나세요. 여러분이 어디 아플 때, 어, 나 갑자기 갱기가 일어났어. 나 담이 와서 못 살겠다. 나 어디 아파 이럴 때는 병원도 급하지만 자연 치유로 즉시로 해결하는 저희 칭찬학교 주치의예요. 저희 칭찬학교 주치의입니다. 너무나 따뜻한 분이라 어떤 설명이 필요가 없는 분이에요. 그냥 제가 항상 아름다운 분입니다. 자연에서 오신 것 같아요. 늘 이렇게 존경하는 분입니다. 하예진 교수님이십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잘났다고 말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맞죠? 세상에 많은 사람들 아우 잘났다고 말하지, 이분 앞에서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총장님의 삼십육 년의 칭찬 역사와 버금가는 사십 년의 봉사, 대한민국의 사십 년의 봉사를 실천하셨고 십 원 한 장 원하지 않고 봉사만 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어렵게 아이들을 너무나 잘 키우셨습니다. 대한민국의 진정한 어머니가 있다면 저는 권경자 교수님이라고 생각하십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교 교수님이십니다. 왜 이렇게 오늘 이쁘세요? 아, 가슴 떨려요. 제가 남자였다면 반했을 것 같아요. 어, 우정을 얘기할 때 지란지교라고 하죠. 근데 이분 앞에서의 우정을 함부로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박여순 우리 여기 교수님이랑 두 분의 우정은 몇십 년이요? 칠십. 칠십사 년을 싸우지도 서로 울리지도 서로 질투하지도 서로 경쟁하지도 않고 함께 동행하셨답니다. 그리고 지금 칭찬학교에 큰 나눔을 주고 계시는 저희 육검주 명예 교수님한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어울려요? 어울려요? 저희 친언입니다. 저희 온 가족이 칭찬 박사가 되었습니다. 올케 오빠, 큰오빠, 작은 오빠 전부 다 전 가족이 전 세계 최초로 전 가족이 칭찬 박사가 되었습니다. 저를 여기로 안내했고요. 저를 칭찬 학교 운동가가 될 수 있도록 내조하셨고, 그래서 세상에서 마음이 가장 아름답고 존경하는 분이 누구라고 묻는다면 저는 어머니 아버지는 돌아가셨거든요. 저는 서슴없이 김길자 저희 친언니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분입니다. 자, 이 차로 또 소개해드릴 분이 계시기 때문에 어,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칭찬운동가, 가장 위대한 칭찬운동가를 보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자리에 수석제자님으로 동행할 게 원하기 때문에 제가 소개해드린 거예요. 우리 김기현 총장님의 수석 제자님들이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계단 조심하고 내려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 위대한 분을 모식합니다. 오정순 석좌 교수님, 김중식 석좌 교수님, 저희 정말 존경하는 이덕신 부총장님 자리 부탁하겠습니다. 어, 이 세 분을 모시는 것만으로 해도 왜 이렇게 떨립니까? 여러분은 앞으로 대한민국이 어디에서 어딘가 반짝인다면, 어딘가 반짝반짝 빛난다면 틀림없이 이 세 분의 에너지가 작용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존경하는 분이신데요. 어, 사실은 김기현 총장님께서 대한민국의 칭찬학회 수장이시잖아요. 너무너무 훌륭하신 수장이시고 그 수장을 따르겠다라고, 사실 너무 잘난 사람이 따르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이덕신 교수님은 대한민국의 최고의 수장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칭찬을 뒷바라지하겠다고 하셔서 모든 영상, 그 시간을 전부 다 투자해도 부족한 영상을 다 만들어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어디 강사 가려면 막 피피티 이런 걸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걸 교육해 주시고요. 칭찬 우리 박사님들, 교수님들을 최고의 경지로 올려주신 자랑스러운 이덕신 부총장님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오정순 이사장님을 방문해서 정말 놀랐습니다. 그리고 부끄러웠습니다. 아니, 세상에 상패가, 상패가 이 큰 곳에 한 네 배나 되는 곳에 그 상패가 다 진열돼 있다면 그게 정말 맹-, 돈으로 받았을까요? 아닙니다. 그게 우연히 그냥 받았을까요? 그 수만 개의 상패를 그냥 정말 우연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존경에 금하지 않는 분이구나. 이런 훌륭하신 분이 저희 칭찬학교의 석좌 교수님을 허락해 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수제학원 이사장님이신 오정순 이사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오늘 강의 도중에 계속 김중식 화백님, 김중식 화백님이라고 계속 말했던 게 혹시 여러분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지 모르겠네요. 예, 지금 중국의 최고 지도자 그리고 러시아, 미국 최고의 지도자들이 김중식 화백님의 그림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진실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모시고 제가 다 그 작품실에 한번 갈 건데요. 여러분 원하시면 이제 언제라도 제가 다 모시고 우리 김중식 화백님 청팽이죠. 예, 청팽 작품실에 갈 건데요. 저는 거기 가서 많은 분들은 그림을 보고 놀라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은 그림을 보고 깜짝 놀라잖아요. 저는 김중식 화백님의 붓을 보고 놀랐습니다. 수만 개의 붓을 보고 놀랐고 화선지를 보고 놀랐고 스케치북을 보고 놀랐고 정말 그냥 위대한 영웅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수십 년의 각고 끝에 만들어졌다는 걸 알게 되신 분이고, 우리 김중식 화백님의 그림을 소장하고 있으신 분들은 대한민국 세계의 레벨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소장하지는 못하지만 바라보는 걸로부터 자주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동행하실까요? 네. 김중식 화백님 자랑스럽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인사하고 물러가, 이제 잠시 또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분을 모실까 합니다. 어, 칭찬신문의 대표님이십니다. 칭찬신문의 대표님이시고, 저희 사실은 박사님도 알다시피 칭찬의 모든 역사는 최고의 수장은 김기현 총장님이신 건 아시죠? 김기현 총장님 이름을 이제 모르시면 여러분 아니 됩니다. 언어의 역사를 바꾸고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분이 이분 훌륭해서 좀 일을 부탁합니다 하셨다면 그분도 최고의 분입니다.
정말 이 칭찬 신문을 만들어서 칭찬하는 신문을 만들어서 그분의 에너지뿐만 아니라 칭찬 기자의 모든 에너지를 넣어서 칭찬하는 신문이 만들어져서 웬 독지가가 이야 훌륭하다. 나 이거 무료 광고 해줘야 되겠다. 한 달에 팔백이라고 하더라고요. 한 달에 팔백, 일 년 동안 내가 콜 해서 지금 신촌 로터리에서 칭찬신문, 칭찬학교, 칭찬대학교 광고가 나가고 있습니다. 수장, 최고의 수장을 존경하기 때문입니다. 그 최고의 수장님이 아주 훌륭하신 분을 칭찬신문 대표님으로 모셨습니다. 칭찬신문 대표님 여러분 한번 만나면 가슴이 따뜻해질 겁니다. 자, 칭찬신문 대표님이신 김종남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올라오니까 참 따뜻하네요. 조명이. 그럼 혹시 이게 폰 가지고 주소창에다가 칭찬신문이라고 칠 수 있는 분 있으세요?
<laughs> 빨리 내보세요. 빨리.
폰 여셔서 다음이나 네이버에 검색창에 칭찬신문 이렇게 한번 하실 수 있는 분만 해주세요.
지금. 네, 네.
네, 지금 바로요. 그래서 칭찬신문이 뜨면 그 클릭하셔서 칭찬신문 화면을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네이버나 다음 아무 데나.
네.
아까 나왔던 내용이 벌써 나왔네.
네, 칭찬신문 들어가신 분 계세요 벌써?
네.
어휴, 대단하시네요. 뭐 초등학교 한 오 학년쯤 되신가 봐요. 그죠? 예, 그 기사에 메인 기사에 지금 뭐라고 떠 있나요? 그래서 그 시간을 한번 보실래요? 그렇게 이렇게 쭉쭉쭉쭉 넘겨보세요. 무슨 사진이 있나? 예, 커피도 있고 마술 사진도 있고 노래 사진도 있고요. 우리 장광필 선생님, 김학민 선생님
바로, 바로 올라갔네.
사진도 있고요.
지금 바로 신문에 올렸다는 거예요.
예, 바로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그렇게 퍼포먼스 하고 있는 동안에 제가 저기 밖에서 기사를 써서 올린 겁니다.
와우.
그렇죠. 지금 시대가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참 행복하죠. 그것을 활용할 수 있다고 하면. 여러분, 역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무겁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데 역사는 사람들이 살아온 흔적을 기록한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기록해놓은 흔적이 다른 사람들한테 어떤 영향력을 미치면 후대에서 그것을 계속 역사라고 기억해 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여기서 하셨던 그 퍼포먼스가 그냥 여기 행사로만 끝날 수 있는데 이 위대한 칭찬신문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 며칠이죠? 사월 팔일 전 세계에 있었던 여러 가지 행사 중에 언론사에 의해서 역사로 기록되어져서 이것은 제가 내려서 없애지 않는 한 영원히 영원히 기억되는 역사로 남을 것입니다.
와우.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행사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 역사로 기록될 것이냐 그 선택을 우리 기자들이 하시는 거죠. 여기 우리 다 칭찬 기자님들이시거든요. 아니신 분 손 들어보실래요? 예. 그래서 아마 제가 쓴 것보다 더 멋지게 기사를 써서 올려서 제 기사보다는 여러분 우리, 우리 기자님들 기사를 많이 보게 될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부탁 올리는데요. 칭찬 운동을 하시러 이곳에 오셨잖아요. 근데 칭찬 운동 중에 가장 중요한 칭찬 운동이 있다고 하면 하루에 한 번씩 칭찬신문 들어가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칭찬 역사에 어떤 것이 기록되어 있나. 그리고 이 기사를 읽어보면 온통 칭찬에 대한 여러 가지 글들이 있어서 기분이 좀 이렇게 다운됐던 사람도 다시 일어설 수 있고요. 아, 이렇게 세상이 아름답구나, 이렇게 세상을 다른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시각의 변화가 칭찬신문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래서 내가 신문에 들어가서 맨날 보는 것만 아니라 나도 기사를 한번 써봤으면 좋겠다 하는 의욕이 생기시면, 어쩌다 그런 생각이 한번 스치시면 저한테 또는 우리 여기 계신 분들한테 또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칭찬신문 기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 표시해 주시면 제가 여기에 쓴 것과 동일한 수준, 그러니까 일단은 저한테 배워야 되니까 거기까지는 제가 얼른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뛰어넘는 것은 여러분들의 능력과 연습에 의해서 될 수 있고요. 여러분, 여러분들 가문의 일도 역사로 남길 수 있고요. 여기 들어가 보면 제 손주 사진도 있거든요. 제가 글을 쓰면서 손주를 모델로 여기다가 실어놔서 우리 손주 그거 열어서 보고 온유, 온유, 온유 이럽니다.
네 살짜리요. 그렇게 해서 그리고 여러분의 동네 이야기들 그리고 좀 더 발전되면 그 사시는 구나 군이나 도 그리고 더 관심을 가지면 대한민국 그리고 세계 역사에서 일어난 일들을 여러분의 손으로 기록해서 영원히 남게 하는 역사 기록가가 될 수 있습니다. 칭찬 박사가 되시는 일도 무지무지 행운의 그 역사지만 그보다 더 뛰어넘는 것이 칭찬신문 기자가 되셔서 칭찬문화운동을 역사로 기록하고 전 세계로 보급하는 그런 역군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일 함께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브랜드 칭찬 신문 대표님, 김종남 대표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어, 여러분의 또 다른 역사를 보게 되실 겁니다. 김기현 총장님께서 이제 어, 정말 이 칭찬이 이제 어디에서 왔는지는 알았고 어떻게, 그럼 나는 어떻게 하라는 말이에요? 여기에서 답을 주실 거예요. 김기현 칭찬학교 최고의 수장이신 김기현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총장님.
예.
김기현! 김기현! 사랑해요 김기현!
예. 저도 사랑합니다. 아, 아, 아무튼 저도 정신이 없네요. 예. 한 두 시간 동안 해야 될 것을 제가 지금 이제 뭐 한 삼십 분 안에 해야 되니까 아무튼 잘 따라오십시오. 자, 칭찬하는 방법과 원리를 배우고 실습해야 되는데, 예, 우리는 한 번도 사실